Fossil이라는 도시에 도시 이름이 화석시예요. 화석시. 여기 보면 찾아봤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웨팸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식구가 하나 더 늘었습니다.
강아지예요. 스톰이라 합니다.
봄방학을 맞이해서 오레곤 오지 탐험을 좀 하려고 합니다.
Head southeast.
예.
예.
2박 3일 여정으로 지금 출발했고요. 일단 저희 오늘 목적지까지 한 7시간 걸리는데 순진하게 지금 구글맵을 따라왔다가 지금 엄청난 곳에 지금 당도했습니다. 내비가
내비가 자꾸 찾지를 못하고 있어.
환경은 너무 좋은데 조금 무섭습니다.
네.
이미 핸드폰 들어왔다.
지금 들어왔네.
이제 들어왔다. 한 30분간 이제 핸드폰이 끊겨 있었고 내비도
응. 맞습니다. 근데 또 신기한 거는 지금 가는 차도 없고 오는 차도 없어.
진짜 지금 말하는 순간 차가 하나 등장했습니다.
<laughs> 왔어, 왔어, 왔어. 그러면은 괜찮다.
저기 뒤에 있어.
이제 조금 안전한 지대로 이제 들어온 것 같아. 그 전에 이제 만반의 준비를 좀 해서 와야 됩니다. 혹시나 조난당할 수 있으니까. 사람 이름 모르는 거니까.
맞아.
지금 존 베이 Fossil
아.
우리 조용히 해요, 스톰 씨.
Bay였습니다. 아우,
스톰 씨 조용히 하세요.
아우, 시끄러워. 저기 가림막이 있으니까 밥 먹을 수 있겠다.
그건 아닌가 봐, 그럼.
유명한 곳이 아니야.
비 온다. 비 온다.
춥다, 추워.
갬성.
우리 머리 너무 멋있네.
여기 감성이 없습니다.
갬성. 갬성.
그냥
걔 봐봐요, 얘 봐봐요.
촌입니다, 촌.
얘 스톰 봐봐요, 스톰. 왜? 되게.
이쪽이 이제 화석 지대로 이제 유명한 곳이에요.
똥 오줌
오줌 마려워서 그래, 계속.
알고 보면 오줌
오줌 마려워서
아, 모자이크 하세요, 모자이크. 왜 그걸 찍어? 왜 그걸 또 찍어요, 프라이버시인데.
엄청 많이 오신가 봐.
우리가 화장실 가요? 얼마나 말해요?
내 침대에 다 있었다!
<laughs> 엄마, 우리
안
저희 여기 Geographic Time Trail 여기가 가보면 화석이 있다는데 굳이 갈 필요 있겠나, 추운데.
화장실 갈 거야?
저 화장실 그거 아이가 미국의 전형적인 똥 떨어지는 화장실.
아이씨.
<laughs> 똥 떨어지는 화장실 맞고요. 한국에서 보던 그 푸세식 화장실.
들어.
더럽진 않아. 그거 치고는 되게
나 쓰고 싶은데. 아, 그게 뭔 소린데 바닥에 뚫려 있는 거야? 아, 나 쓰고 싶은데. 어이! 아빠 주세요.
나 손 안 씻어야겠다. 아빠 그 화장실 가고 싶은데?
어쨌든 뭐 화장실은 생각보다 깨끗해요.
나 화장실 가.
런던이 옷 내가 아침에 진짜 가는 거 봤지?
응.
어? 내가 이렇게 입고 갈기가 가니까 이렇게 입고 간다더니.
너무 추워.
역급 있어.
3개 정도 입은 거.
아, 추워. 날씨가 너무 춥고요. 뭐 왔는데 볼 게 없네요.
물은 필요하다.
물 조금만 줘라. 많이 줄 필요 없다.
이 정도?
그 정도면 됐다.
허리불, 허리불, 워터, 허리
뿌리?
토미 물
스톰, 워터.
안 마시는데?
마시기 싫다. 물 마셔라.
마셔. 안 마셔.
아, 마시지 마라 그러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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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물어. <laughs> 먹지를 물었어.
뭐?
먹지를 물고 있었어.
끈.
안 먹는? 차?
자연 질서.
이거 먹으면 뭐 한 바퀴 둘러봐도 되긴 하겠다. 뜨끈뜨끈해지면.
어디 갔니?
야, 얘 저기 넣어보라 그냥. 차 안에 넣어보라. 포기님께서 만든 삼각김밥.
시식.
포기의 소꿉놀이 1탄. 괜찮네.
자, 물 넣어야 돼. 물 이제 끓는다.
싹 비었습니다.
어떡해, 벌써?
네, 밥을 먹었으니까 여기 뭐가 있는지 좀 구경 좀 합시다. 500m 밖에 안 되니까 갔다 오자.
어디?
여기 Trail of Fossil이라고 있는데 그냥 가면, 아니 왔는데 가야지.
싫어. 그냥 박스나 캐.
왔잖아 그래도. 어?
너무 귀찮아하는 것 같아, 좀.
500m 밖에 안 되잖아.
얘 데리고 갈 거야?
얘 데리고 가도 된다.
500m. 많잖아. 어딘데? 얘 신났어.
근데 사람들은 500m 밖에 안 되는데 왜 갔다 안 오지?
비 오잖아, 아빠. 비 오잖아.
<laughs> 어디지? 아, 얘도 밥 줘야 되는데.
줄게. Stormy, storm, free, storm, storm.
얘도 밥 줘야 되는데.
책임질 거예요?
누가 책임지는데?
아니, 여기 오자며요. 이 길이 왔다며요.
내가 안 그랬지.
누가 그랬는데, 그럼.
써니.
써니가 책임져야 돼. 언니, 여기 아니, 써니님 여기 아니면 고기 못 먹어.
왜?
왜?
책임져야 되니까.
누가?
왜?
언니가.
나는 맵을 찍어왔을 뿐이고, 아빠가 여기로 가자고 한 거니까.
그러니까.
아니, 엄마가 저러지.
엄마가 고기를 안 먹는 거네.
왜?
뭐 표지판이 없으니까.
표지판 있어?
없잖아. 벌써 700m 온 것 같은데.
그러니까 더 그런 것 같단 말이야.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아. 그냥 갈까?
아니야! 더 가자.
우리 갈게.
아니야, 더 가.
저까지만 가보자. 사람들 온다.
뭐야?
갔다 온다.
아, 있네.
사람들이 온다. 길은 맞는갑다. 돌아가는 게 좋을 것 같다.
별로 특별한 게 있지 않아.
특별한 게 있을 것 같지 않다. 사람들도 실망한 표정이 역력하다. <laughs> 뭔가를 다 보고 온 느낌이 아니라 열심히 계속 찾고 있는 사람들이야. 돌아가자. 역시 국립공원 우리에게는 밥 먹는 장소일 뿐. 이런데 돌에 화석이 박혀 있는 거고, 그걸 잘 찾아보란 거지.
응.
보면서.
그렇지.
케이블 한 거야?
이런 데도, 이런 데도.
캐는 건 다른 데 있다고.
이런 데.
화석 발견하면 알려주세요. 얘 다 구멍 뽕뽕 뚫린 게 화석 해가지고 지금 뚫린 거 아닌가?
그런 거 같아.
느낌이?
어.
그지?
어.
네, 저희는 이 근처에 있는 파슬이라는 도시에 왔어요. 도시 이름이 화석시예요, 화석시. 여기 보면 찾아봤는데 어느 고등학교 뒷마당에서 돈 5불 주면 화석을 캘 수 있다 그래가지고 믿기진 않지만 그렇다고 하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화석 지대를 발견하면서 이 동네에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한 것 같아.
아, 나 했던
그 화석 캐는 사람들이 여기 집을 짓고 이렇게 해서 도시 이름이 파슬인 것 같아. 그러고 나서 이제 캘 거 다 캐고 이제 다 나간 거지, 이제는. 별 볼이 없으니까. 여기가 그것 같은데 fossil을 캘 수 있다. 이런 화석들을 캘 수 있대요. City of Fossil. 고등학교가 있고 이 고등학교 뒤에서 이렇게 화석을 캘 수 있게 해주었네요. 희한하네.
지금 안 되는
여기인 것 같아.
응.
맞습니다.
이거 고등. 자, 왔습니다.
원래 여기에 도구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도구들이 하나도 없네.
그럼 어떻게 <laughs> 맨손으로?
맨손으로 캐야 돼?
일단은 그 배대에 한번 가보자.
일단 가보자.
어떤 상황인지.
어떤 상황인지. 저쪽 같아요. 저기 보면.
저분인가?
아니, 저 뒤쪽에 산. 저 보이지?
응.
저기서 캔다는 거야.
저거 누가 화석 해놓은 거 아니야?
아, 맞아, 이거 도구야.
도구 있나?
함부로 써도 되나?
도구 있다.
이거 아니야?
도구 있다.
이거 도구 쓰라고
쓰는 거다. 너네가 해라. 난 안 캘 거다. 조심하고. 뭔가 되게 기대하고 왔는데. <laughs> 뭔가 허술하네.
나 토르 닮았지? 나 토르 같지 않아? 토르.
뭔가 허술하네, 굉장히. 이 지대가 완전 화석지대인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동네 뒷산인데, 근데 내가 봤을 땐 이미 다 캐고 없을 것 같은데. 하나만 해도 대박인 것 같은데, 하나도 캘 수 없을 것 같은데.
이것도 쓸게 사. 이거,
화석이 돌 안에 갇혀져 있으니까.
본 거, 이거 같은데? 나 보이는 거 같아.
진짜.
동네 뒷산에 그냥 삽 하나 갖다 놓고.
화석 아닌가?
봐봐.
어, 화석이니?
화석이라고?
하나라도 캐면 좋겠다.
화석이라고?
뭐지 않아?
화석이겠지 뭐.
화석이겠지 뭐. 내가 알지 못하는 뭔가.
가지고 있어.
<laughs> 화석이겠지 뭐. 팍 던져.
아, 제대로 된 걸 하나.
뭐 제대로 된 게 뭔지를 어떻게 알아요?
나 하나 화석을 본 적이 없어.
아이, 신발 엄청 더러워지네.
응.
욕 쓰지 마세요. 욕 쓴 줄 알아.
아이, 신발 엄청 더러워지나 그랬는데.
아, 나 <laughs>
<laughs> 아우, 신발 엄청.
이거 봐.
욕 쓴 줄 알았어.
나는 이거 아이고 아이고.
이거 뭐고 이거. 아, 야, 말 제대로 파봐.
근데
이제 지루해졌어.
유튜브에 그런 경고 있던데.
조심해.
어린이의 노동력을 착취하거나 이런 것들 올리지 말라고. <laughs>
멋있다.
No digging this point니까 요 앞까지는 다 해도 된다는 얘기네. 생각했던 거랑 너무 다르다.
너무 허전해.
너무 허접하다. 허전한 게 문제야.
나 어디 파볼까? 여기 한번 파볼까?
내가 봤을 때 이미 다 파간 것 같아. 다 파가고 없는 것 같아. 팔 필요가 없어.
뭘?
너네 보고 있는 게 화석의 돌들이야. 그 안에 화석이 있는지 없는지만 보면 되잖아.
화석이니?
이런 데 있을 것 같은데.
딱 화석 있을 것 같은 돌이잖아.
응.
뭐지 여기는 <laughs> 도대체?
아니, 화석이 아예 없는데 뭘 화석이 많대.
화석이 많다는 얘기는 안 했어.
콩 뭔데?
있다고
화석을 팔 수 있다고.
화석을 팔 수 있다고 얘기했지.
화석을.
아니, 돌을 부수면 아무 소용이 없다니까. 그 안 부서진 돌을 가지고 그 안에 화석이 있는지 봐야 된다니까.
알겠어.
여기는 그렇게 다 해도 되는 화석이니까
그럼 땅을 아예 파지 않아도 되잖아.
어.
시덥잖은 화석만 있는 거다.
가자, 우리 이제 강아지 기다려.
그렇지. 우리는 오늘 삼엽충이나 하나 해갈라 그랬는데,
아빠, 가자, 강아지 기다려.
삼엽충 따위는 기대할 수 없는.
삼엽충 암모나이트. <laughs>
암모나이트 하나 발견해서 인생 역전 한번 할라 했는데,
아빠, 가자, 강아지 기다린다고.
아니, 그렇게 쪼개는 게 아니라니까. 아, 이해를 뭐하노, 애가?
난 이해했는데?
그냥 쪼개고 싶은가 봐.
가자. 신발 밑에 신발이 하나 더 생겼다, 지금. 다들.
나 좀 도와줘.
찍어. 너무.
신발 밑에 신발이 하나씩 다 생겼어요. 무거워, 발이. 우리 뭐 한 거야, 이게.
그거 아니 옛날에 나박신
<laughs> 그래.
이렇게 흔들어봐. 됐나?
신발이 벗겨져.
<laughs>
이게 뭐야.
아빠 신발에 풀이 있어.
야, 이렇게 해서 얘가 굳으면 오랜 시간에 걸쳐서 굳으면 신발 화석이 되는 거야.
어. 그렇지, 신발 화석이 되는 거지, 지금.
지금 봐봐, 얘가 이제
짜증나게. 아, 나 그냥 그만 잡아.
일로 와.
약간 소똥 밟은 느낌인데, 이거?
이쪽이 더 안전해. 아니, 이쪽이 더 안전해. 왜냐면 저기 떨어져.
차라리 여기 남들이 발굴 해낸 데서 한번 찾아봐라. 그게 더 빠를 것 같다.
내 신발 봐, 내 돌을.
돌까지 붙었어요.
엄마!
그러니까 이 약간 흙이 진흙 같으니까 여기서 화석이 많이 된 거야.
나나 있는데.
네, 이걸로 유튜브 대박 칠려고 했는데. <laughs>
<laughs> 화석해서
화석해서 암모나이트 하나 캐서 대박 칠려고 했는데.
신발만 버렸어.
그러니까
신발, 이런 신발.
이 신발이.
쓴 거야?
어때요? 다른 사람들한테 추천하고 싶어요?
추천하고 싶습니다. 꼭 가십시오.
왜? <laughs>
꼭 가십시오.
안 가면 후회합니다.
이 똑같은 고통을 좀 느끼게 하고 싶어.
내가 내가 5천.
뭐 그렇게 고통스럽진 않았어.
내가 5천.
한번 해볼 만했어.
내가 5천.
재밌는.
재밌어, 재밌어.